뭐라고요?
감각을 모른다고 막 저려.
방송에 많이 나오시는 분이니까.
감각이 없다고?
예, 이제 막 저려서.
방송.
아, 저려가지고. 저리는 게 어떻게 저려요?
전체 다 없어.
전체 다? 전체 다가 여기까지 다 저려요? 여기까지요? 이 손가락이 다 저리지 않을 텐데 이렇게 저리거나 이렇게 저리거나 할 텐데요.
한참 막 칼질하잖아.
네.
그때도 막 저리고 한참 막 풀어야 돼, 이거.
만약에 그 저리는 게 저릴 때 목을 이렇게 좀 당겨보면 저리는 게 좀 좋아질 수도 있을 거거든요. 아버님 목 디스크라서. 목 디스크가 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저리는 게 그렇게 심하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목이 저릴 때 먹는 약이 있어요. 그 약을 좀 드셔보면서 여기가 저리는 게 좀 좋아지는지를 먼저 보고 목에 스트레칭을 좀 해주는데, 이렇게 딱 허리 펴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위로 젖혀가지고 10초씩 10번을 해요. 그리고 아래로 젖혀가지고 10초씩 10번을 해요. 20번이죠. 45도를 보고 이렇게 젖혀가지고 10초씩 10번을 하고 이쪽으로 45도로 10초씩 10번을 하는 거를 아침 저녁으로 40번씩 두 번을 하세요.